자, 오늘 8월 2일 마감 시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가 <clears throat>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. 장 전에 브리핑을 드린 대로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있었습니다. 오늘 코스피가 1.9%, 코스닥이 3.18% 빠졌는데, 장중으로 보면은 코스닥이 1.38%까지도 빠졌었고, 코스피도 2%가 넘게 2.07%까지 빠졌다가 조금 낙폭을 줄여서 사실은 크게 대세 영향이 없을 정도로 큰 낙폭을 보여줬는데, 신용등급 강등이 과거에 있었습니다. 과거에 있었는데, 제가 오늘 하루 종일 그 경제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, 이제 경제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옛날 전업할 때처럼, 저 전업할 때도 그랬었거든요. 하루 종일 경제방송 틀어놓고 맨날 이제 전문가들 욕하는 게 하루 일과죠. 아유, 저 주식 꼭 저렇게 이제 떴을 때, 급등했을 때 가지고 나오더라. 정신 나간 것들 막 이러면서 욕하면서 맨날 보는데, 2011년에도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거든요. 저도 이제 기억을 좀 되돌려 보니까 8월 5일, 차차보니까 8월 5일이었어요. 그 당시 제 기분을 생각하면은, 그 당시 2007년 8년 이제 리먼 사태가 있었을 때, 이때죠. 진짜 와, 어떻게 이렇게 빠질 수 있지? 미쳤다 진짜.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우리 회원님들께 드린 적이 있잖아요. 처음 아침에 그 리먼 브라더스 파산 딱 뉴스가 나오고 아침에 그 전날까지도 전문가들이 시장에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다, 이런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한 다음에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딱 시장이 열렸는데, 저는 꿈을 꾸는 줄 알았어요. 뭐지? 모든 종목이 다 하한가 들어가는, 그게 리먼 사태 때 그 느낌이었어요. 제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는 2011년에 신용등 강등 때도 거의 그런 유사한 느낌을 받았어요. 왜 그러냐면은 그 당시에 8월 5일날 이제 신용등 강등이 있었는데, 8월 5일날 강등이 있었으니까 그 다음날 반영이 아마 됐겠죠. 8월 5일이 금요일입니다. 그럼 그 다음날을 보면은 다음 거래 월요일이거든요. 시가가 마이너스 3% 시작해요. 3.6% 시작한 다음에 종가가 마이너스 6.9%입니다. 나스닥 기준. 나스닥이 마이너스 6.9, 거의 마이너스 7% 빠진 거예요. 여러분, 나스닥 마이너스 7%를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 나스닥 마이너스 7%면은 다음날 우리나라 시장 어땠을까요? 우리나라 시장 한번 볼게요. 8월 5일이니까 그 다음날 미국 시장 월요일날 걸 보고 우리나라가 또 이제 반영을 했겠죠. 쭉 보면은 그 전부터 이제 좀 신호가 있었죠. 이제 신호등 강단하는 얘기가 있었으니까 그 전부터 좀 반영이 됐었고, 그 다음에 8월 5일에 얘기 나오는 거 보고 미리 선반영에서 떨어졌죠. 3.7% 금요일날 미리 빠지고, 월요일날 3.8%인데 저가가 7.4까지 나왔어요. 코스피입니다. 코스닥이 아니라. 코스닥이 저가가 7.4%까지 나와요. 그 다음날 8월 9일날 미국 시장 봤잖아요. 화요일날 우리나라가 저가가 코스피 기준으로 9.88% 빠집니다. 코스닥 마이너스 10% 여러분들 상상해보셨나요? 그때가 뭐 대단하게 지수가 엄청나게 뭐 높은 것도 아니에요. 최고가 그 당시 2100이었고 그 당시 한 2000에서 1900 왔다 갔다 할 때니까 10년 전, 10몇 년, 13년 전에도 코스피가 2000에서 2100에서 1900 되니까 얼마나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얘기예요. 어쨌든 간 주가라는 게 시총의 합산인데 과거 1980몇 년도인가를 기준으로 해서 100으로 기준으로 나와가지고 그 다음부터 주가를 이제 합산해서 시총을 기준으로 갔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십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제 2000, 1900 그 당시하고 별 차이가 안 나는 거 보면은 우리나라 주가 정말 저평가돼 있는 거예요. 근데 다음날 미국 시장 그 급락한 걸 보고 우리나라가 마이너스 9%까지 빠집니다. 물론 종가는 마이너스 3.64까지 끌어올렸는데 여러분들 마이너스 9% 버티실 수 있겠어요? 그 전날 그냥 빠진 것도 아니에요. 그 전날 이미 마이너스 74% 저가 보고, 그 전날 마이너스 48% 보고, 그 전날 마이너스 23% 보고, 이거를 스트레이트로 본 거예요. 쭉. 그렇기 때문에 이때 터지는 변동성이 절대 약했던 변동성이 아니었어요. 저도 그때 야, 씨, 그러니까 마이너스 10% 보니까 그 당시에 그 코스피가 상한가, 하한가가 15%대일 거예요. 그러면은 대부분의 종목이 하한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. 마이너스 10%를 찍었다는 얘기는 대부분 종목이 마이너스 하한가 인근까지 갔다는 얘기예요. 왜냐면 삼성전자나 대형주들은 그래도 두 자릿수 안팎으로 빠졌을 테니까, 안쪽으로 빠졌을 테니까, 개별주들은 뭐 쫙 하한가 들어갔다는 얘기죠. 그리고 또 그 중에서 또 뜨는 종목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무슨 테마주라든지 뭐 경기 좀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, 품절주 이런 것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마이너스 10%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작은 이슈는 아닙니다. 근데 다만 굳이 이제 조금 희망회로 돌려보자면은 차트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미국 차트입니다. 마이너스 11%가 빠졌던 마이너스 8월 5일이죠. 8월 5일이 8월 5일 그리고 그 다음 거래일 2011년이죠. 지금 제가 차트를 너무 길게 펼쳐놓고 있어가지고 2011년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입니다. 2011년 이 구간이죠. 이 구간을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여기서부터 다시 좁혀볼게요.
한 요 정도 되잖아요. 딱 요 구간이잖아요. 요 구간이 결국은 긴 호흡을 봤을 때는 여기를 기점으로 이때가 어떻게 보면 매수 기회였던 거예요. 8월달이. 여기가. 역사적으로 이때가 저점이고 그 다음부터 쉬지 않고 올라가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이 제가 저평가 저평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우리나라는 그때 똑같이 맞았잖아요. 똑같이 맞고 2011년이니까 2011년 8월이니까 대충 한 이 정도 이 구간이잖아요. 그 다음부터 못 올라와요. 박스피로 들어가 버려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저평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미국은 그때를 저점으로 대상승을 했는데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오늘 미국 시장에 어떻게 반응하느냐. 지난번처럼 미친 듯이 뭐 10%씩 빠져버리느냐, 뭐 7%, 6% 뭐 이렇게 빠지느냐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아마 일단 추측컨대 그렇게 되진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? 지난번에 그때가 저점이었다는 걸 시장이 이미 역사적으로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. 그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처음 신용등급 강등이 됐던 거거든요. 무디스에서 강등을, 무디스에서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, 어쨌든간 그래서 스탠다드 앤 푸어스였나 보네. 스탠다드 앤 푸어스였나 보네요. 어쨌든간 그래서 그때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느끼는 감각 자체가 엄청 달랐어요. 엄청 달랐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렇게 신용등 강등했을 때 모든 그 언론에서도 미국이 무너진다 뭐 이런 뉴스도 있었는데, 지금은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죠. 한번 당해봤고 또 그때 저점이었다는 걸 저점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번엔 좀 다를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, 중요한 건 오늘 밤을 좀 봐야 된다. 일단 유럽 시장은 1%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2% 빠지고 오늘 볼까요? 아시아 시장 마감은 니케이가 2.27%, 그리고 상해가 0.89%, 상해 사실 올라온 것도 없으니까요. 항생이 지금 2.34% 빠지고 있고, 우리나라가 코스피가 1.9% 거의 2% 빠져, 코스닥이 3%가 넘게 빠졌으니까 유럽 시장 1%면은 뭐 양호한 흐름입니다. 이 정도로 흐름을 이어주고, 미국이 1, 2%대 하락으로 마감을 하거나 그 안쪽으로 2% 안쪽으로 하락 마감하면은 크게 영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벼운 문제는 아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스피가 10% 빠졌던 문제예요. 저한테는 대단히 쇼킹한 사건이었던 리먼 때 이후로 여러 이제 구간들이 있었는데, 리먼 때 2008년 있고 2011년이 신용등 강등, 2013년에 아마 그리스 그 재정위기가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 2018년에 미중 무역 분쟁도 있었고 여러 가지 뭐 어떤 이슈들이 2020년에 코로나 있었고 여러 가지 이슈도 있었는데, 상당히 리먼 다음으로 그 당시 스위스 신용등, 스위스가 아니라, 그리스 부도 위기보다, 그리스 디폴트 위기보다 더 시장이 매매하게 반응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 당 절대 가볍게 볼 문제는 아니지만 이미 한번 겪어봤고 그때가 저점이었다는 저점 인식이 있으면은 오히려 갭하락을 세게 해놓고 양봉 띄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는지 오늘 확인을 좀 해보자. 만약에 이게 양봉, 갭으로 하락을 일단 할 텐데 갭 하락을 한 다음에 양봉을 띄워내면은 오히려 추세가 상승으로 붙을 수도 있어요. 어설프게 버티려고 하는 것보다 차라리 갭으로 세게 내려온 다음에 받아 올리는 게, 저가 인식이 들어오면서 받아 올리는 게 훨씬 더 나은 차트거든요. 그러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1%라도 어설프게 마이너스 1% 갭하락해가지고 그냥 버티는 것보다 마이너스 한 3% 갭하락해가지고 2%를 플러스해서 마이너스 1%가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마이너스거든요. 손바뀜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거래량이 나오면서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다. 그래서 신용등 강등 문제가 오늘 뉴스에서 많이 안 다뤄졌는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코스피가 하루에 10% 나락을 갔던 공포스러운 이벤트다라는 것도 한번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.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밤에 보고 내일 아침에 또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